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해보셨나요? 나이가 들어 거동이 불편해지면 요양원에 가는 게 당연하겠지 하고 말이죠. 하지만 과연 그것이 최선의 선택일까요? 현대 사회에서 요양원은 마치 피할 수 없는 운명처럼 여겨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백 세에도 자전거를 타고 독립적인 생활을 이어가는 김기룡 할아버지, 구십구 세에도 매일 아침 다림질로 하루를 시작하며 활력을 유지하는 할머니, 그리고 백이 세에도 매일 사진관에 출근하며 정서적 안정을 찾는 유동호 할아버지처럼 행복하고 자립적인 노년을 보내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행복하고 건강한 노년을 맞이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여러분께 특별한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지금부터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는 자립적 생활 방식의 중요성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건강하게 나이 들기 위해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스스로 하는 습관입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 스스로 옷을 고르고 세수를 하고 식사를 준비하는 모든 일상적인 활동이 건강한 노년을 만드는 소중한 운동이 된답니다. 보건복지부의 최근 노인 실태 조사에서 놀라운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일상생활을 스스로 하시는 어르신들의 건강 상태가 월등히 좋다는 것이죠. 비싼 운동기구나 복잡한 치매 예방 프로그램보다 일상생활 속 자연스러운 활동이 더 효과적이라는 사실이 연구를 통해 확인되었습니다. 냉장고를 열어 반찬을 꺼내고 밥을 차리면서 손가락도 움직이고 집중력도 기를 수 있습니다. 일상의 작은 움직임 하나하나가 우리 몸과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소중한 운동이 되는 거죠. 팔십이 세 김정희 씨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습니다. 매일 아침 직접 시장에 가셔서 그날 드실 반찬거리를 고르십니다. 시장 아주머니들과 이야기도 나누고 물건 값도 계산하고 걸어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른다고 하시죠. 의사 선생님께서는 이런 일상적인 활동이 최고의 건강관리라고 칭찬하셨답니다. 칠십구 세 최동철 씨는 매일 아침 직접 커피를 내려 드시는 것으로 하루를 시작하십니다.
물 온도부터 커피 양까지 신경 쓰다 보면 자연스럽게 머리를 쓰게 되고 손끝 감각도 유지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내가 직접 만든 커피라 더 맛있죠.
라고 하십니다. 작은 일상이지만 이런 습관이 최동철 씨의 건강을 지키는 비결이 되었답니다. 혹시 나이 들면 누군가의 도움을 받는 게 당연하지 않을까 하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우리 몸은 사용하지 않으면 더 빨리 약해진답니다. 스스로 하던 일을 누군가에게 맡기기 시작하면 우리 몸과 마음은 점점 더 의존적이 되어갑니다. 남들이 뭐라 하더라도 스스로 할 수 있는 일은 꼭 스스로 하셔야 합니다. 조금 느리더라도 조금 서투르더라도 괜찮습니다. 빠르게 하는 것보다 스스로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니까요. 젓가락질이 서툴어져도 포기하지 마시고 매일 조금씩이라도 해보세요. 단추를 채우는데 시간이 걸려도 괜찮습니다. 그 과정 자체가 우리 몸과 뇌를 건강하게 만드는 소중한 운동이 되니까요. 요양원에서는 이런 소소한 일상을 누군가 대신해주기 쉽습니다. 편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것이 오히려 우리의 건강을 빼앗아갈 수 있습니다. 스스로 하는 작은 습관들이 모여 건강한 노년을 만든답니다. 두 번째 내용은 노후 준비의 중요성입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재정적인 준비만큼이나 일상생활을 위한 준비도 매우 중요합니다. 단순히 돈을 모으는 것을 넘어서 스스로의 삶을 지켜낼 수 있는 준비가 필요한 거죠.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이런 준비 없이 노년을 맞이하다가 어려움을 겪고 계십니다. 의료기술의 발달로 우리는 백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일상생활 관리나 건강관리 측면에서 충분한 준비를 하지 못한 채 노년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칠십칠 세 이상철 씨의 사례는 노후 준비의 중요성을 잘 보여줍니다. 삼십 년간 다니던 회사를 은퇴하고 아무런 준비 없이 집에만 있다 보니 우울감에 빠졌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내와 함께 종이에 하나씩 계획을 써내려갔습니다. 아침 여섯 시 기상, 일곱 시 산책, 열 시 문화센터 수업, 점심 후엔 독서. 이렇게 하루 일과표도 만들고 일주일에 한 번은 꼭 새로운 장소에 가보기로 했죠. 서예, 스마트폰 교실 같은 배움의 계획도 세웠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한 달, 두 달 지나자 이런 규칙적인 생활이 몸에 배었고 지금은 제이의 인생을 살고 계십니다. 늦었지만 차근차근 준비해 나간 덕분에 지금은 오히려 직장 다닐 때보다 더 활기찬 생활을 하고 계시죠. 팔십일 세 장미숙 씨의 사례는 조기 노후 준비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은퇴를 앞두고 미리미리 준비하신 경우인데요. 육십 대 초반, 아직 직장 생활을 할 때부터 은퇴 후에는 뭘 하며 살아야 할까 고민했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베란다에 있던 화분 두어 개로 시작했습니다. 아침마다 물을 주고 잎을 닦아주면서 식물 가꾸기의 매력에 빠져들었죠. 점점 화분 수가 늘어나 지금은 베란다가 작은 정원이 되었습니다. 상추, 고추는 물론 방울토마토까지 직접 키워 반찬을 만들고 봄이면 피는 제라늄과 제비꽃을 이웃과 나누며 소소한 기쁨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은퇴 후 허전할 수 있는 시간을 식물 친구들과 함께하며 채워가니 우울할 틈이 없다고 하시네요. 작은 취미로 시작했지만 이제는 그분의 인생의 가장 큰 낙이 되었답니다. 노후 준비에서 중요한 것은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가 어려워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매일 십 분씩 스트레칭하기, 일주일에 한 번 도서관 가기처럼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아직 괜찮아, 나중에 해도 되라고 생각하시지만 건강할 때 준비를 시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갑자기 건강이 나빠지거나 거동이 불편해진 후에는 새로운 습관을 들이기가 훨씬 더 어렵기 때문이죠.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세 가지가 특히 중요합니다. 규칙적인 생활 습관, 적당한 운동, 그리고 사회적 관계입니다. 이 세 가지는 요양원에서도 쉽게 얻을 수 없는 스스로 만들어가야 하는 소중한 자산입니다. 혹시라도 나는 이제 너무 늦었어 라고 생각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바로 시작하기 가장 좋은 때입니다. 작은 것부터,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시작해보세요. 그것이 모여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세 번째 내용은 일상적 건강관리 방법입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가벼운 운동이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된다는 사실. 여러 연구에서는 이러한 생활 습관이 건강 수명을 오 년 가까이 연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특히 중요한 점은 복잡한 운동이나 엄격한 식단 관리보다 일상 속에서 실천 가능한 활동들이 더 큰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칠십팔 세 김명자 씨의 건강 비결은 소식과 걷기의 조화입니다. 십 년 전 찾아온 고혈압과 당뇨 진단에 큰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의사의 조언을 따라 식사 방법을 바꾸기 시작했죠. 하루 세 번 먹던 식사를 다섯 번으로 나누고 매 식사와 함께 걷기를 습관화했습니다. 처음에는 새로운 생활 패턴에 적응하기가 쉽지 않았다고 합니다. 자주 먹어야 하는 것도 매번 걷는 것도 힘들었지만 한 달, 두 달이 지나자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이제는 이 습관이 없으면 못 살 것 같아요.
라며 환하게 웃으시네요. 아침 식사 전 공원 한 바퀴, 점심 먹고 동네 한 바퀴, 저녁 먹기 전에도 가볍게 걸으면서 자연스럽게 운동량을 늘렸다고 합니다. 덕분에 체중이 오 킬로그램 줄었고 혈압과 혈당 수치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답니다.
지금은 약도 줄였어요. 의사 선생님이 검진할 때마다 칭찬해 주시니 더 열심히 하게 되네요. 건강해지니 마음도 더 밝아졌고요.
칠십오 세 이영희 씨는 시장에서 찾은 특별한 인지 건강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칠 년 전 티비에서 치매 예방에 대한 프로그램을 보고 큰 깨달음을 얻었다고 합니다. 의외로 치매 예방 앱이나 퍼즐 풀기보다 일상생활 속 자연스러운 두뇌 활동이 더 효과적이라는 내용이었죠. 이영희 씨는 이 방송을 본 후 자신만의 방법을 찾아보기 시작했고 매일 하는 장보기에서 해답을 발견했습니다. 매일 아침 시장에서 장보기를 하시는데 이것이 단순한 쇼핑이 아닌 종합적인 두뇌 운동이라고 합니다.
오늘의 반찬 계획도 세우고 제철 식재료도 찾아보고 가격도 계산하다 보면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처음에는 금방 지치고 헷갈렸지만 이제는 모든 가게의 위치와 가격을 훤히 꿰고 있다고 하시네요.
시장 안에서 길을 잃을까 걱정했는데 이제는 어떤 가게에 무슨 물건이 있는지, 어디가 더 싸고 품질이 좋은지 다 기억해요. 상인분들이 저보고 시장 백과사전이래요.
실제로 치매 예방에도 이런 일상적인 두뇌 활동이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요즘은 아들, 며느리가 절 보고 깜짝 놀라요. 손주들 생일도 다 기억하고 장봐온 물건 값도 암산으로 척척 계산하니까요. 나이 들수록 더 건강해지는 것 같아 기분이 좋답니다.
건강관리의 핵심은 바로 지속 가능한 습관입니다. 갑자기 많은 것을 바꾸려고 하면 오래 지속하기 어렵습니다. 식사는 조금씩 여러 번, 운동은 가볍게 매일, 그리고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 이런 기본적인 생활 습관이 약보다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특히 식사 습관이 중요한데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팔십 세 이상 어르신들은 하루 세 번 큰 식사보다 다섯, 여섯 번으로 나눠 드시는 것이 소화 흡수에 훨씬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반찬은 세 가지만 있어도 충분합니다. 오히려 많은 반찬이 과식을 부를 수 있기 때문이죠. 또 하나 잊지 말아야 할 것은 규칙적인 생활 리듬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식사하고 잠자리에 드는 것이 건강의 기본입니다. 우리 몸은 규칙적인 생활을 할 때 가장 건강하게 움직인답니다. 규칙적인 생활은 매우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스스로 만들어가는 생활 리듬입니다. 자신의 상태와 기호에 맞춰 식사 시간을 정하고 산책 시간을 선택하고 취미 활동을 하면서 하루를 채워가는 것. 이렇게 자신만의 리듬으로 만들어가는 규칙적인 생활이야말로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는 건강한 노년의 비결입니다. 네 번째는 마음을 나누는 이웃과의 소통입니다. 여러 연구 결과들을 보면 매일 이웃들과 나누는 짧은 대화가 건강에 놀라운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하루에 두세 번 정도 주변 사람들과 정겨운 이야기를 나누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기억력도 더 오래 유지되고 활력도 넘친다고 하네요. 칠십육 세 최영순 씨의 이야기가 참 인상적입니다. 십 년 전 혼자가 된 후 삼 년 동안 마음을 닫고 지내던 최영순 씨는 아파트 입구에서 우연히 만난 이웃의 권유로 매일 아침 수다 걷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해서 거절하려 했지만 매일 같은 시간에 찾아와 주는 이웃의 따뜻한 마음에 조금씩 마음을 열게 되었다고 합니다. 처음 한 달은 묵묵히 걷기만 했지만 점차 계절 이야기와 일상의 소소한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꽃 구경하며 계절 이야기도 하고 서로의 손주 자랑을 하다 보면 웃음이 끊이질 않아요. 이렇게 시작된 걷기 모임은 점점 입소문이 나기 시작했고 이제는 일곱 명의 든든한 친구가 생겼습니다.
최영순 씨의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매주 목요일이면 함께 모여 점심도 해먹고 틈틈이 서로의 집에 찾아가 안부도 확인하고 아플 때면 병원도 함께 가주는 제이의 가족이 되었답니다.
혼자 있을 때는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하나 걱정했는데 지금은 내일이 기대돼요.
라며 환하게 웃으시는 최영순 씨의 모습에서 이웃과 함께하는 삶의 힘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칠십삼 세 박철수 씨는 동네 복지관의 작은 모임에서 새로운 즐거움을 찾았습니다. 오 년 전까지만 해도 티비 앞에서 하루를 보내던 일상이었지만 복지관 안내문을 보고 호기심에 참여한 옛날 이야기방이 인생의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매주 화요일 열리는 이 모임에서는 같은 시대를 살아온 또래들이 모여 추억을 나눕니다. 학창시절의 이야기부터 첫 직장에서의 에피소드까지 비슷한 시기를 살아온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시간 가는 줄 모른다고 합니다.
다들 좋아하는 노래도 비슷하고 이야기하다 보면 어깨 결림도 있게 돼요. 처음에는 서먹서먹했던 관계가 이제는 서로의 건강을 챙겨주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특히 놀라운 변화는 박철수 씨의 건강 상태였습니다. 고혈압으로 매일 약을 먹어야 했는데 웃음이 늘어나고 대화가 많아지면서 혈압이 안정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이제는 화요일 모임뿐만 아니라 토요일 오후에는 회원들과 함께 공원 산책도 하고 한 달에 한 번은 근교 나들이도 다닌다고 하네요.
처음엔 시간 때우기로 시작했는데 이제는 이 모임 없이는 못 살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달력부터 봅니다.
라며 활짝 웃는 박철수 씨의 모습에서 친구들과 함께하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많은 사람들과 어울리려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아파트 현관에서 마주치는 이웃과 가벼운 목례를 하는 것으로 시작해보세요. 동네 가게에서 만나는 상인과 반갑게 인사를 나누거나 공원에서 만나는 산책 동무와 아침 인사를 하는 것도 좋습니다. 특별한 시설에서는 이런 자연스러운 만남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같은 공간에 있더라도 서로를 잘 모르는 상태에서는 마음을 나누기가 쉽지 않죠. 반면 평소 살던 동네에는 오랜 시간 함께해온 이웃들이 있습니다. 한 명, 두 명 정겨운 이웃을 만들어가다 보면 어느새 따뜻한 인연이 쌓입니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맺어진 이웃관계야말로 우리의 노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보물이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말씀드릴 내용은 이웃 간 도움 나누기입니다. 우리나라 곳곳에서 새롭게 시도되고 있는 이웃 간 도움 나누기 방식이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건강한 어르신들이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면서 활기찬 생활을 이어가는 모습이 감동을 주고 있죠. 칠십이 세 황영식 씨의 이야기는 좋은 본보기가 됩니다. 사십 년간 가구점을 운영했던 경험을 살려 이웃 어르신들의 불편한 가구들을 고쳐주기 시작했습니다. 단순히 시간 보내기로 시작했던 일이었지만 이웃들에게 꼭 필요한 일을 한다는 것이 오히려 그의 활력이 되었다고 합니다.
다른 분들이 좋아하시는 모습을 보니 저절로 힘이 나더라고요.
라며 환하게 웃습니다. 이런 활동이 입소문이 나면서 동네에서는 서로 돕는 문화가 자연스럽게 형성되었습니다. 삼십 년 식당을 운영했던 김덕만 씨는 거동이 불편한 이웃들 댁에 밑반찬을 나눠주고 은행에서 정년퇴직한 이소정 씨는 통장 정리나 각종 고지서 납부를 도와주고 있습니다. 특히 인상적인 것은 도움을 받은 분들도 자신만의 방식으로 정을 나눈다는 점입니다. 반찬을 받은 어르신이 직접 기른 채소를 나누어 주고 통장 정리를 도움받은 분이 매일 아침 함께 걷기 운동을 하자고 제안하는 식입니다. 김덕만 씨는 처음에는 도움을 받는 것이 불편했지만 이제는 생각이 완전히 달라졌다고 합니다. 자신도 다른 이웃에게 도움이 되는 일을 하면서 삶의 보람을 느끼게 되었고 덕분에 하루하루가 즐거워졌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이웃 간 도움 나누기는 모두에게 즐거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동네 주민센터에서는 이런 자발적인 움직임을 보고 이웃 사랑방을 만들었습니다. 매주 화요일마다 열리는 이 모임에서는 서로가 가진 솜씨와 경험을 나누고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이웃을 연결해줍니다. 참여하는 분들의 얼굴에 웃음이 늘고 건강도 더 좋아진다고 하네요. 요양원에서는 이런 자연스러운 도움 주고받기가 어렵습니다. 정해진 프로그램은 있지만 서로의 경험과 지혜를 나누며 보람을 느끼기는 쉽지 않죠. 반면 동네에서는 자신의 솜씨를 살려 이웃에게 도움을 줄 수 있고 필요할 때 마음 편히 도움도 받을 수 있습니다. 작은 도움에서 시작된 나눔이 이제는 동네 전체로 퍼져 모두가 서로를 살피는 정다운 이웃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서로 돕는 관계야말로 즐겁고 건강한 노년을 만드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요? 여섯 번째는 마음의 건강이 바꾸는 일상입니다. 우리의 건강에서 마음의 상태가 차지하는 비중이 매우 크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여러 연구들을 보면 즐거운 마음과 밝은 생각이 우리 몸의 건강 지키는 힘을 높이고 아픔도 줄여준다고 합니다. 육십팔 세 이영자 씨와 육십구 세 최순희 씨는 같은 아파트에 사는 이웃사촌입니다. 비슷한 나이에 비슷한 건강 상태였지만 현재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생활하고 계신데요. 두 분의 이야기를 통해 마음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영자 씨는 삼 년 전 무릎 수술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수술 후 아픔 때문에 많이 힘들어했지만 희망찬 태도로 회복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아파트 복도 한 바퀴 걷기도 힘들었지만 매일 조금씩 걷는 거리를 늘렸고 지금은 아파트 뒷산도 오를 수 있게 되었답니다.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말을 건넨다고 합니다. 하루를 시작할 때마다 자신과 나누는 이 작은 대화가 그날 하루를 완전히 다르게 만든다고 하네요. 반면 같은 시기에 무릎 수술을 받은 최순희 씨는
이제 나이도 들었는데 뭘 더 해.
라며 운동을 포기했습니다. 회복 운동도 중간에 그만두고 집에만 있다 보니 점점 의욕을 잃어갔고 다른 건강 문제까지 생기게 되었습니다. 이영자 씨의 꾸준한 권유로 함께 산책을 시작한 뒤로는 최순희 씨의 생활도 조금씩 변하고 있습니다. 처음에는 귀찮아하던 최순희 씨도 이영자 씨의 꾸준한 방문으로 조금씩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매일 함께 걸으며 나누는 이야기가 즐거워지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통증도 줄어들었다고 합니다. 일 년이 지난 지금 두 사람의 모습은 크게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집에서 티비만 보며 시간을 보내던 최순희 씨가 이제는 매일 아침 산책은 물론 주 이 회 체조교실에도 참여하고 있죠. 이영자 씨 역시 무릎 통증이 많이 개선되어 등산 모임까지 시작했다고 합니다. 서로에게 좋은 친구이자 건강 도우미가 된 두 사람은 이제 다른 이웃들에게도 함께 걷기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의사들은 걱정과 근심이 오래 지속되면 병을 이겨내는 힘이 약해지고 회복도 더뎌진다고 합니다. 반대로 매일 웃고 즐거운 마음을 가지면 자연스럽게 몸도 좋아진다고 하네요. 실제로 하루에 세 번 이상 크게 웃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보다 감기에 덜 걸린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마음의 건강을 지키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합니다. 매일 아침 거울 보며 미소 짓기, 산책하며 깊게 숨쉬기, 좋아하는 노래 흥얼거리기처럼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특히 다른 분들과 함께 웃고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매우 좋다고 합니다. 요양원에서는 정해진 일과에 따라 생활하다 보니 자칫 활기를 잃기 쉽습니다. 하지만 우리 동네에서는 이웃들과 함께 웃으며 서로를 북돋우고 일상의 작은 즐거움을 나눌 수 있죠. 희망찬 마음으로 시작하는 하루하루가 모여 건강한 노년을 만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한 것은 바로 마음의 건강입니다. 밝은 마음이야말로 건강한 노년을 지키는 가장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것처럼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해서는 특별한 시설이나 비싼 프로그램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일상에서 실천할 수 있는 작은 습관들이 더 중요하죠. 매일 아침 스스로 일어나 세수하고 옷을 고르고 식사를 준비하는 것, 이웃들과 인사하고 이야기 나누는 것, 장보기나 산책처럼 작은 움직임을 규칙적으로 하는 것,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며 정을 나누는 것, 그리고 무엇보다 나는 할 수 있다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갖는 것. 이렇게 작은 실천들이 모여 우리의 건강한 노년을 만들어갑니다. 우리 모두는 활기차고 즐거운 삶을 이어갈 수 있는 무한한 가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응원하는 마음으로 다음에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주변에 이런 고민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영상을 함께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